자, 마지막 100km 세게 세게 세게. 자, 그만. 자, 뒤로 돌아주세요. 돌아주세요. 좌우로 인사할게요. 좌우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악수도 손잡고 악수. 네. 어깨 동무도 한번 하시고 어깨 동무도 박수 치면서 돌려 돌려. 자, 이번 벌칙은 걸린 사람이 일어서서 춤을 추는 겁니다. 돌리세요. 돌리세요. 오. 박수. 네, 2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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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5조, 4조, 5조, 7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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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조 간다. 또 2조, 지금 안 맞춰. 1조도 괜찮은데 1조도, 3조, 셔플, 셔플, 셔플. 2조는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박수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2조, 오, 웨이브, 오, 오, 야, 와.
안녕하세요. 유이치라고 합니다. 충분히입니다.
자, 좋아요. 이번에는 지목 게임을 할 건데 우리 조에 그 어떤 사람인 것 같다라고 하면 지목을 하시면 돼요. 검지. 자, 손을 드세요. 검지. 자, 우리 조에서 가장 춤을 잘 출 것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100점 되겠습니다. 100점. 준비. 시작 하시면 하면 되는 거예요. 작 하시면 하면 돼요. 아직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여기 빨랐다. 여기 시작! 좀 버텨보자. 계속 일단 구경을 해보자. 한 2번호쯤에 앉을까? 이렇게 미리 고민하고. 네. 자, 몇 번에 앉을지 고민. 자, 그만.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 준비하시고 시작! 아, 준비.
시작! 아, 1 얘기하셨죠? 1 얘기했죠. 그러면은 이 팀, 두 팀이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내가 웬만하면 여기 가기 싫은데 빠르긴 빨랐다. 하나, 둘, 셋. Love Sick. 아, 정답. 네. 마지막 문제 4점짜리 문제입니다. 주세요. 뭐죠? 하나, 둘, 셋. 탈락! 박수! 좋아요. 이번에는 그 좀 조장을 이번엔 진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조장을. 그래서 지목 게임 한번 하겠습니다. 지목 게임. 자, 지목 게임 할 텐데 우리 조의 조장이 될 수 있는 사람 혹은 재미난 사람 아니면 이 사람은 정말 잘 논다, 잘 논다 이런 사람 지목을 하는 건데 하나, 둘, 셋, 너 나가! 이렇게 합니다. 너 나가. 자, 검지 들어 올려주세요. 검지. 하나, 둘, 셋, 너 나가! 빨리 나와, 나와! 정말 잘 노는 사람이 맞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박수 주시면 음악 드리겠습니다. 음악과 함께 춤 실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악 주세요. 박수! 자, 점수 100점, 100점. 우리 조의 100점을 누가 가져갑니까? 누가? 박수! 자, 우리 조로 가서 호응유도, 조로 가서 호응유도, 호응유도. 일어나, 일어나. 네, 점수 갑니다. 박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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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박수! 박수, 박수! 4조는 미쳤어. 4조는 미쳤고, 그리고 2조가 가운데 센터에서 정말 조용하게 있다가 갑자기 우리 조장님이 딱 나와서 하니까.